아이고, 옆구리가 걸렸네. 똑바로 서 있네요. 예. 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 TV 안중호입니다. 예, 여기는 계수 낚시터입니다. 시흥에 있는 계수 낚시터인데요. 예, 아주 수도권에서 가까운 편이에요. 그리고 뭐 요 강남에서 뭐 거의 40분 거리고요. 그리고 지금 좀 작습니다. 작아요. 1300평이고요. 좀 작아서 부채꼴 모양으로 생겼는데 아주 인기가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시흥시 지금 지도 올라가고 있는데 지도 시흥시에 지금 낚시터가 손맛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타닥타닥 있어요. 좀 큰 그 막 이런 규모 있는 데는 없는데 작은 손맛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경쟁이 붙어서 그런지 2024년 지금 9월 2일 날 지금 제가 여기 낚시를 왔는데 지금 입어료가 10,000원입니다. 아직도 10,000원인데 많지 않죠. 있긴 있어요. 근데 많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경쟁이 많아가지고 좀 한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낚시터 이렇게 보게, 예, 지금 입구 앞쪽은 이렇게 주차장 이렇게 좀 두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렇게 낚시터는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부채꼴 형태로 저쪽은 이렇게 둥글게 돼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돼 있어 부채를 이렇게 반 정도 펼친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지금 벌써 내가 지금 벌써 아침 일찍 왔거든요. 지금 7시 도착했는데 벌써 지금 조사님 한 내가 보기에는 한 10분 가까이, 10분까지는 아니고 거의 10분에 가깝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여기 밤 낚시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수심은 2.4m라고 돼 있고요. 지금 중층 낚시만 안 되고 바닥 낚시는 다 됩니다. 그래서 내림 낚시도 가능하고요. 내림대 갖고 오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 떡밥그릇 이렇게 지금 마음대로 하시고 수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쓰시면 되고요. 여기 식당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뭐 음식을 시켜서, 식당은 운영은 안 된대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시켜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준수상 같은 것도 좀 떠 있고요. 이렇게.
예. 아까 들어오다 입구 앞에 보니까 화장실도 있었는데 뭐 콩국수 전화번호 뭐 다 있네요. 중국집 전화번호 있고요. 안에 보니까 이렇게 식당식으로 이렇게 지금, 예, 이렇게 지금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 정수기 물을 있고요. 예, 이렇게 식당, 여기서 식사를 잠깐 하고 가서 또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식당은 뭐 아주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식사 하실 수 있습니다. 식당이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기, 예, 여기 세면대가 있어서 여기서 뭐 닦으실 거 있으시면 닦으시면 되고요. 지금 아침 제가 좀 일찍 와서 그런지 아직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지금 벌써 차가 저렇게 많이 서 있어요. 조사님들 많이 와 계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입구 앞쪽에 여기 해가 드는 쪽인데 부채꼴에서 이렇게 기역자로 된 부분이 해가 안 들거든요. 그 둥근 부분이 해가 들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낚싯대를 한번 훑어보면은, 아, 여기 뭐 이렇게 여기 관리하시는 분 집인가 봐요. 집도 여기 바로 앞에 있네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벌써 좀 많은 조사님들 저렇게 앉아 계십니다. 크지 않습니다, 낚시터. 이렇게, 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지금 설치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은 그냥 그 손맛터고 그래서 3.2칸 한 대만 지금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채비로는 그 유명한 지금 별도로 글을 올리겠지만은 원래 채비하고 사슬 채비를 같이 해가지고 예, 같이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내림 낚시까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낚시터에서 그래서 지금, 예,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3.2칸 한 대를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역시나 떡밥은 여러 가지 혼합으로 해서 예, 거의 예, 비빔밥 만들었습니다. 지금 아쿠아텍 2 기본으로 하고요. 저는 항상 거기다 블루하고 예, 김밥 좀 섞었고요. 그리고 꼭 중요한 게 찐버거하고 페레글루 글루텐하고 페레글루 글루텐하고 그리고 새우가루 조금 소량해서 예, 굉장히 혼합으로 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그런데 여기 올림 낚시에서는 중층 낚시 같은 경우는 손으로 꼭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바닥에 어차피 붙는 거라서 이렇게 지금 숟가락으로 해서 다이소에서 나무 숟가락 구매를 해서 지금 나무 숟가락으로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혼합을 해서 오늘 열심히 낚시를 해보도록, 채비는 원래하고 지금 사슬 채비를 합친 걸로 해가지고 예, 복합적으로 지금 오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